갑니다, 가요.
We will soon be arriving at Iksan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Oh my god. 이게 뭐야? 대충격.
용산까지 가니까 어떻게 가는 거야?
충격, 충격.
넓네, 엄청. 넓어.
장항, 서천, 판교, 웅천, 대천, 청소, 광천, 홍성, 삽교, 예산, 신례원, 도고온천, 온양온천, 아산, 천안, 평택, 수원, 영등포역을 거쳐 용산역까지 가는 무궁화호 제천오백육십 열차입니다. 승차권 내용을 확인하시고 열차 이용에 잘못 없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조, 내 종아리가 더 크지? 어, 아닌가?
왜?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니야, 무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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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진짜 어.
난 고추짜장 밥 먹을 테니까 고추장 면 반반 나눠 먹자.
나 우유 사온다고 우유.
밥이랑 면이랑.
나 우유 먹어야 된다고 했잖아. 우유 사올게 우유. 드시고 있어? 아, 조용히 해. 아직 이 정도야.
그만 먹어야지.
매워서?
여보, 일본식 가옥 있는데 가갖고 구경을 한 다음에 걸어서 한일호까지 가자.
어? 어, 어.
가깝네.
문방구. 문방구에서 이거 샀어. 이거. 다른 포즈. 하나, 둘, 셋. 다른 포즈. 하나, 둘, 셋. 다른 포즈. <laughs> 이게 뭐야?
하는 건데도 오! 할 정도로 맛있어?
전라도의 맛.
왜 오이가 들어가네?
그러게? 근데 이건 왜 같이 넣어?
참기름.
음. 하나 맞으시죠? 네.
네. 아, 후추보다.
시원한데요? 국물이 시원해요.
계란은 여기다 까줘, 이거.
넣어?
어. 넣어서 먹을 거 아니야?
네.
근데 노른자만 넣는 거 아니야, 원래? 아닌가요?
몰라요?
노, 노른, 노른자만 넣는
내가 어떻게 알아? 넣으려면 넣었지. 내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냥 먹어. 괜찮아. 그냥 먹으라고.
흰자를 다 넣으면 비릴 것 같아가지고.
음.
뭔가 되게 생소한 비주얼이다.
네.
와, 좀 생소한 비주얼.
이거 먹어봐요.
맛있어?
어때?
맛있어.
깔끔해?
응. 맛있어.
맛있어.
알겠는데?
전라도의 맛이네.
확인, 확인. 군산 과자 좋아.
우와.
아, 나 빵, 빵 좀, 과자 같은 거 좀 시켜줘요.
앤틱, 앤틱. 여기. 오, 밀크티 있어.
나는, 아, 나, 나는 그거 먹을래요.
어, 팥빙수 없다. 어, 이것도 있는데?
어, 피곤해.
배 안 불러요.
두 개, 두 개 사오라 그래서 두 개 사왔는데 배 안 부르냐니? 이게 또 무슨 말이야?
아까 그렇게 먹는다며.
간장게장, 양념게장?
간장게장에 양념게장.
간장게장 두 개 먹는 거 어때요?
그래요?
이왕 먹는 거.
응, 좋아.
게장 잘 먹잖아.
대학원이니?
하게 배부른데 한상 차림이다.
예, 그게 엄청 많이 나오네.
<laughs>
여기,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자.
하나? 두 개? 간장게장, 양념게장.
왔으니까 먹어봐야죠.
가든뷰.
배가 요즘에 자꾸 부어있는 느낌이야.
음.
그러니까 배불러 살쪘어 막, 물론 살쪄, 살찐 것도 있는데 약간 부어있는 느낌이야, 배가. 좀 해독이 필요한 느낌?
아야. 근데
응.
김치 맛있다. 나 원래 김치 잘 안 먹잖아, 사실.
여보도 입맛이 변하는 거지.
아니야, 여기가 맛있는 거지, 김치.
근데 요즘에 뭐 곱창에다가 각 파김치를 먹었는데 맛있어서 시켜 먹어야 된다는 둥.
배부르네? 아니, 반대쪽에서 탔어. 근데 그거야.
몇 분이야?
재추진 중이지만 현장에선 사업의 속도를 우려합니다.
스팸이 들어가 있는 김치찌개 처음 먹어보네.
점점점 세분화되고 있고 그런 새로운 추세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로켓 분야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응.
기술 개발의 추세가 빨라진다면 정부는 이에 대해 오백억 원 이상 국가연구개발사업의 예타 폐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지금 대장주 아윤이 거기 대주주가 우리나라 사람이야.
이르면 다음 달 초 국가재정전략회의에서 내용이 발표될 것으로 보입니다.
너 진짜? 뭔가 뿌듯하다.
우리나라 카이스트에서.
전혀 아는 사람 아닌데.
우선 심사에만 최소 반년 넘게 걸리는 데다 사업성에 주목하는 현행 예타 제도로는 미래 가능성을
너무 못 밀어, 근데.
아우, 너무 맛있는데?
봐야 하는 연구개발이 어렵다는 지적이 이어져 왔습니다.
너무 못 밀어.
기술이 상당히
응?
군산 군산이 좋고 지도보니까 엄청 멀던데?
막 소주 이쪽 좋아하고 전기랑 은야강이랑 이쪽은 와인 이쪽 좋아하고 동아주는 그냥 술만 아무나 다 되고.
그걸로 하자. 안 맞고 블라인드. 블라인드로? 어, 커튼 낫지 않나? 아, 나 커튼보다 블라인드가 더.
아, 집이다. 집이야, 집. 음.
네, 전 남편이 일을 안 하고 stay home dad였는데
아, 뜨거워! 아!
갑자기 얘를 항상 항상 보던 사람 안다고 생각했어. 내가 그렇게 하면 엄마가 가슴이 아플 것 같으니까. 근데 이제 그 preschool 원장님이랑 이렇게 완전 내가 이걸 머리를 엄청 굴렸어. 얘가 내가 세운 줄 알았어. 응. 어, 도와주는 거야.
음.
아, 다 마음대로 편해졌겠다.
채널이를 많이 했어.
끝나갑니다. 응? 뭐야?